하나님 감사합니다. 고3 집중훈련으로 인도받고 있사오니 이 시간 한국과 세계 대학 살릴 수 있도록, 또한 많은 직장과 산업 현장 살릴 수 있도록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확신 가지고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조금도 흔들리지 않는 반석 같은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귀한 모든 렘넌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우리 속에 충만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자녀가 가져야 될 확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 신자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 나눴습니다. 오늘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가져야 되는 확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자녀의 확신이죠. 5가지 확신인데요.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19절까지 우리가 이 구절도 잘 알고 있잖아요. 마태복음 16장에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고 베드로 고백하잖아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땅에서 무엇이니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다. 순서가 바뀌었네요. 하늘에서도 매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기도응답에 대한 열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너를 반석같이 만든다. 무슨 말입니까? 절대 흔들리지 않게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귀한 렘넌트들은 어떤 상황 돼도 흔들리지 마라. 어떤 어려움, 어떤 문제, 어떤 사건, 어떤 상황, 어떤 만남 속에서도 절대로 흔들리지 마라. 왜? 흔들리지 않을 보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있고 그리스도 이름의 비밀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고 완벽한 하나님의 보장이 있기 때문에 그 보장 속에서 확신을 누리는 언약의 여정을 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그래서 5가지 확신에 대해서 많은 성경 구절 나와 있습니다. 이 구절들, 대표적인 구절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만 그 외에 몇 군데를 더 찾아보면서 소통을 하려고 해요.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우리 다섯 가지 확신 알고 있잖아요. 구원의 확신, 사죄의 확신, 응답의 확신, 인도의 확신, 승리의 확신. 자, 그럼 이 다섯 가지 확신에 대해서 성경 구절 몇 군데만 찾아보겠습니다. 요한 1서 5장 11절에서 13절, 제일 유명한 구절이죠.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가 영생을 얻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미 예수님 영접하는 그 순간 영생 얻었고 이것은 절대로 바뀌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생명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속에 생명으로 계시기 때문에 아무도 이것을 뒤집을 수 없다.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다루는 성경 구절 중에 우리가 제일 많이 인용하는 유명한 구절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잖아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어떻게 믿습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죠. 예수님 영접하면 예수님 믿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믿을 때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 얻도록 말씀하셨죠. 어떻게 멸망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 속에 있는 생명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내 속에 성령께서 들어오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성령 하나님께서 내 속에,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성령 하나님께서 내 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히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그래서 우리를 영원히 떠나지 않고 지키시는 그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로마서 8장 1절 2절에는 우리가 이것도 잘 알잖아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렇죠. 이 해방받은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확실한 보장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구절인데 이 구절을 여러분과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에서 29절까지인데요. 요한복음 10장 27절에서 29절까지 앞뒤로 다 읽어야 되지만 이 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뭐 시간이 많이 가니까 요한복음 10장 27절에서 29절까지 찾으셨으면 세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멸망할 수 없고 절대로 하나님의 손에서 빼앗아갈 수 없다. 이게 우리의 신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 주님께서 지키시기 때문에 아무도 주님의 손에서 빼앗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까지 유명한 말씀인데요. 이 속에 있는 성경 구절, 이것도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구절들입니다. 로마서는 바울의 복음 메시지가 가장 논리적으로 가장 풍성하게 기록되어 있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사복음서에 빗대서 바울복음이라고 신학자들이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다른 서신서에도 복음이 당연히 굉장히 풍성하게 깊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교리서신이라고 불릴 수 있는 서신은 로마서와 갈라디아서거든요. 근데 갈라디아서는 분량이 좀 짧고요. 로마서는 16장까지 있으면서 굉장히 내용을 풍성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서신 중에서 복음을 제일 많이 풍성하게 설명한 성경이 로마서인데, 그 로마서의 왕관 같은 부분이, 로마서 전체에서도 왕관 같은 부분이 로마서 8장입니다. 그리고 그 왕관의 제일 꼭대기에 있는 보석 같은 부분이 31절에서 39절이라고 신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31절에서 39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여기까지만 봐도요, 벌써 나와 있죠. 아무도 우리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고발할 수 없고 정죄할 수 없고 심판에 넘겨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35절부터 다시 읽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구원에 대한 완벽한 확신을 설명합니다. 아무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궁극적 견인, 성도의 궁극적 견인이라는 표현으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요한 칼빈 목사님이 우리 장로교의 창시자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장로교 신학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 장로교 신학을 5가지로 정리한 것이 있습니다. 칼빈주의 5대 교리, 5대 강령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 5대 교리 첫 번째가 전적 부패입니다. 인간은 절대 불가능이라는 겁니다. 인간 스스로는 전적으로 썩어버렸기 때문에 어떤 방법으로도 스스로 노력해서 어떤 스스로의 노력으로도 구원받을 수 없다. 인간은 전적으로 썩어서 구원의 가능성이 전혀 없다. 창세기 3장으로 멸망한 내용이죠. 전적인 부패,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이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조건 없이 우리를 선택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로 하신 것입니다. 무조건적 선택입니다. 세 번째, 아무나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믿는 사람만 구원받습니다. 제한적 속죄죠. 모든 죄를, 모든 사람의 죄를 다 용서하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지만 그러나 그분을 믿는 자에게만 그 속죄의 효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불가항력적 은혜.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했다. 이것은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거죠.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아서 구원받았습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절대로 멸망하지 않습니다. 성도의 궁극적 견인, 견고하게 하나님께서 끌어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 승리라고도 표현합니다. 최종적 승리라고도 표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절대로 멸망할 수 없습니다. 한 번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구원은 절대로 없어지지 않는다. 이것을 우리가 행복하고 평안하게 누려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순서는 사람마다 또 다르게 할 수 있겠습니다만 용서의 확신 또는 사죄의 확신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우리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랬습니다. 여기에 성경 구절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다 찾아볼 수 없어서요. 이사야 43장 25절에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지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겠다 말씀합니다.
용서에 대한 성경 구절들이 성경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시편 32편 1절에서 5절 성경 구절도 같은 용서에 대한 구절입니다. 시편 안에 용서에 대한 감사의 내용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요. 시편 32편 1절에서 5절을 제가 읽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셀라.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에서 우리를 용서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시편 103편에도 시편 기자는 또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시편 103편 12절입니다. 시편 103편 10절에서 12절까지 시편 103편 10절에서 12절 제가 읽습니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멘. 우리의 죄악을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다고 표현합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에게서 우리의 죄악을 멀리 옮기셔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신 것입니다. 이 사죄의 역사가 언제 일어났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까 읽었던 로마서 8장 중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정죄할 수 없다라고 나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에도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8장 31절, 32절, 33절에도 누가 정죄하리요? 하나님께서 깨끗하다 하셨고 하나님께서 용서하셨는데 누가 정죄할 수 있겠느냐? 아무도 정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기 때문에 다시 우리는 죄에게 종노릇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는 것입니다. 죄에서 해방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의 종이 되었다는 사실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고 누려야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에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않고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죄에서 해방받았습니다. 우리는 고백하면 됩니다. 회개하면 돼요. 그래서 요한일서 5장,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20절에도 죄를 서로 고백하라고 했고요. 사도행전 2장에서 베드로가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라. 그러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하는 순간 해방받은 것입니다. 세 번째, 응답의 확신입니다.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 응답하시는 것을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 제일 유명한 성경 구절이죠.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이 이제부터 내 이름으로 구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4절에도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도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거죠. 그래서 누가복음 11장 13절에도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9절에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합니다. 구하라 받을 것이고 찾으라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거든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요한일서 5장 14절에 우리가 그를 향하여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곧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그가 들으심이라. 15절에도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구하는 것을 아는즉 또한 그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을 또한 아느니라. 그래서 15절 제가 정확하게 다시 읽을게요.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또 말씀합니다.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성경구절 너무 많아서 제가 다 못 씁니다. 요한일서 3장 22절에서 24절에도 계명을 가지고 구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 했고요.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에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의 원한 맺힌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신다고 했습니다. 한 구절만 더 찾으면 유명한 구절이죠. 예레미야 33장 3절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랬습니다.
확신 구절들이 너무 많거든요. 지금 로마서 8장 32절 아까 전에 읽었는데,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말씀하죠. 이거 다 하다 보니까 시간이 길어졌네요. 저는 이거 오늘 건 되게 짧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성경 구절 더 찾아야 되겠다 하고 찾아왔더니 너무 길어졌네요. 속도를 내겠습니다. 인도의 확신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의 길을 인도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에 보니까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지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마라. 너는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말씀합니다. 시편 37편 5절에서 6절에 보니까요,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 완전 맡겨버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책임지신다는 거죠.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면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완벽하게 이끌어 가십니다. 시편 48편 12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은 영영한 하나님이시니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십니까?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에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죠. 그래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 그래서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죠? 아무것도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을 맡겨버리면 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버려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호수아 1장 8절 9절에도요. 말씀을 따라 행하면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말씀 따라가면은 반드시 너와 함께하고 너를 인도하겠다. 성경은 인도하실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자녀의 길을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인도하실 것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는 거죠. 다섯 번째입니다. 승리의 확신이에요. 우리는 승리하는 것에 대한 확신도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보장되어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 것이고 어떻게 보장하시느냐, 승리하도록 보장하시느냐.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보니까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 미쁘사 너희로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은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때에는 피할 길을 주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없는 문제는 하나님이 주시지 않기 때문에요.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니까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이미 세상을 이겼노라. 로마서 8장 37절에도요. 오늘 아까 전에 읽었죠. 이 모든 일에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느니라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2장 12절에서 14절까지 보니까요. 자녀들아 너희가 악한 자를 이미 이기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한일서 2장 12절과 14절 제가 읽을게요. 요한일서 2장 12절부터 14절까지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사죄의 확신 나왔죠? 13절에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사단의 권세를 우리는 이겼다는 거죠. 그래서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5절에 분명한 말씀으로 확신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5절 제가 읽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세상을 향해서 이기게 되어 있고요. 요한일서 5장 18절에도 보니까 누구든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완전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단의 권세 꺾는 것에 대한 신자의 축복에 대해서 성경 구절을 좀 다뤘으니까 여기까지만 마지막 한 구절만 쓰고 마칠게요. 야고보서 4장 7절. 지난번에도 말씀 같이 나눴죠. 하나님께 순종하라. 이렇게 야고보 사도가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그리고 중요한 얘기하죠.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는 나 자신에 대해서, 모든 문제와 사건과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그리고 사탄에 대해서 승리하는 답을 다 이미 얻었습니다. 우리는 완전 승리하는 것에 보장을 받은 거죠. 자, 말씀 마칩니다. 오늘 성경 구절 쭉 읽어 내려가는데 이 5가지 확신이 이렇게 성경 구절이 많아요. 제가 다 말하지도 못했어요. 지금 몇 군데 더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 더 이상 얘기를 하면 이제 30분 더 많이 길어 넘어갈 것 같아서요. 오늘 꼭 기억해야 되는 5가지 성경 구절, 주로 확신에 대해서 설명할 때 제일 쉽게 설명하는 구절들입니다. 요 구절들, 제일 앞에 있는 구절들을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 사죄의 확신, 응답의 확신, 인도의 확신, 승리의 확신까지 요 5구절을 보통 제일 메인으로 설명합니다. 그 외에 있는 성경 구절도 여러분께서 묵상하시면서 말씀을 같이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시간이 되신다면 요한 1서를 한번 쭉 읽어보세요. 5가지 확신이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요한 1서 2장 20절에서 28절까지 내용은 인도의 확신까지 들어있어가지고 지금 요한 1서 5장, 1장, 그 다음에 5장, 그 다음에 요한 1서 2장, 그리고 요한 1서 2장과 5장 쭉 해가지고 5가지 확신 내용 다 들어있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든 답을 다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떤 일이 있어도 염려하지 마시고 모든 문제 우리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 구절만 더 이야기하고 마칠게요. 빌립보서 1장 6절, 요한복음 19장 30절에 그리스도께서 다 끝내셨죠. 우리는 다 끝난 겁니다. 모든 문제 이미 해결받았습니다. 지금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확신 가지세요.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1장 6절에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것을 내가 확신하노라. 우리는 이루어져 가는 과정 속에 있거든요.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언약의 여정 속에서 말씀 따라 가기만 하면 됩니다. 이 5가지 확신 가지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확신 가지고 언약의 여정 갈 수 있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성령의 인도, 성령의 역사 누리며 현장과 세상을 살리는 증인이 되게 하옵시고 세상과 자신과 사탄을 이기는 그리스도의 영적인 군사로서 오늘도 하나님께 최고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반석같이 만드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그 고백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영권 가진 주의 제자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